하루 세 끼 중 한 끼도 대충 넘기지 않은 집이 있다. 매 끼니 그야말로 진수성찬 대령하는 바로 이 남자 덕분이다. 남자가 이토록 온갖 정성을 쏟는 이유는 다름 아닌 이 밥상이 뿔뿔이 흩어져 살던 3대 가족을 매일 얼굴 마주보고 살게 만든 특별한 비결이기 때문이다.
많이들 드시고 신경 썼으니까 아마 맛은 있을 거예요.
감자를 넣었어요.
그런데 이 집 식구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호사 누리며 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단다.
원래 이런 남자 아니었어요. 결혼해서 집안에 들어앉아가지고 <laughs> 정말 방바닥에 본도 붙여놓고 손 하나 깜짝하지 않는 <laughs> 정말 물 하나도 내 손으로 떠먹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자기 좋아하는 일을 하게 만들어줬더니 이렇게 바뀌었네요. <laughs>
결혼한 지 2년 만에 다른 것도 아닌 이 메주에게 마음을 빼앗겨버린 남편.
와이프를 아침에 보면은 막 설렌다 이런 건 없는데 메주는 그냥 이 메주방에 들어올 것만 생각해도 설레고 그러니 또 다른 느낌의 사랑이겠죠.
새로운 사랑에 빠진 남편 덕분에 다시 모인 3대. 이 가족이 그동안 제대로 묵혀둔 이야기 한번 들어보자. 4년 전 겨울 영암 월출산 아래 마을이 떠들썩했었다. 오래전 고향 떠나 도시에서 번듯한 직장 생활하던 명성 씨가 귀향을 한다니 놀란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다.
한번 봐보세요. 저기 산 능성이를 저렇게 산에 돌에 저렇게 눈이 다 아직 덜 녹고 남아있잖아요. 그러면은 메주에 붙어있는 백곡처럼 딱 그렇게 보여요. 저게 뭐 눈에 뭐 보인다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묻히면 손에 분이 묻을 것 같잖아요.
게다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명성 씨가 메주에 빠져도 제대로 빠져서 돌아온 것이다.
그 후 4년 내내 겨울이면 매일같이 메주 만드느라 잠시도 쉴 틈이 없는 명성씨. 종합병원 사무장으로 근무하면서 하루 종일 서류 만지며 살던 사람의 손이 쓰임이 달라져도 한참 달라졌다.
저녁에 혹은 아침에 메주 방에 들어올 거 생각하면 설레고, 누군가를 좋아하고 만나게 되면 방금 헤어진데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그러잖아. 얘도 그래요. 이 겨울이 지나고 나면은 얘네들이 이제 지 자리들이 다시 항아리로 바뀌겠지만, 내가 이 메주를 쓰는 이 겨울 12월부터 2월 초 이때까지는 우선순위가 우선 얘네들이에요. 세수 안 하고 화장하면.
병원에 낸 사표가 수리되는 데만 1년이 걸렸을 정도로 말리는 사람도 많았다. 그래도 끝내 고집을 꺾지 않은 명성씨. 덩달아 요즘은 직접 재배하고 수확한 재료로 매일 밥상 차리며 사는 재미까지 알아가는 중이다.
이게 찰개떡 가루입니다. 이게 한 20일? 20일 가까이 콩하고 같이 띄워진 겁니다. 얼큰한 걸 좋아합니다. 담백한 거 안 좋아해요.
아내 대신 부엌을 꿰차게 된 건 고향에 내려오기 전 아내와 했던 약속 때문이다. 편하게 살게 해준다고 호언장담을 했던 것이다.
내가 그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그때부터는 자기한테 주방일 안 들어오게 하겠다. 내가 하겠다.
별로 딱히 공감 가는 <laughs> 말은 아니었죠. 왜냐하면 남자들 처음에 여자들 꼬실 때 아, 손에 물 안 묻히게 너 고생 안 시킨다고 <laughs> 그러면서 데리고 가잖아요. 그러고 나중에 부엌대기 시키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말이라도 해주고 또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요리를 하면서 본인이 이제 부엌 일하면서 이렇게 음식을 해주니까 그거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믿음이 가긴 했어요. <laughs>
좀 전략적으로 나갔죠. <laughs>
그렇게 전략적으로 매 끼니 반찬 달리해가며 솜씨를 발휘한 세월이 벌써 4년.
여느 집 같으면 잔치상이나 다름없는 밥상 차리는 일이 예산일이 됐다. 그런데 남편 명성 씨의 밥상이 처음부터 이렇게 화려했던 것은 아니다. 아내를 시작으로 아버지와 누나 그리고 매형까지 한 상에 끌어들이려고 뒤적인 요리책만 수십 권. 나이 40에 요리 학원까지 찾아다녔다. 그 덕분에 가족들이 모였다.
와, 냄새 좋네.
부산에 살던 누나와 매형이 고향으로 와 아버지를 모시고 살게 된 것도 다 명성 씨의 전략이 성공한 덕택이다.
하겠다. 좀 뜨끈하잖아.
그러니까. 아.
청국장이 알큰하니 좋구먼.
칼칼하니까.
여자 밥 먹으면 얼마 안 먹어도 금방 배불러 버리더라.
<laughs> 얼마 안 먹어도 배불러 보라.
응.
<laughs> 너무 빨간가.
그런데 이 집 식구들이 명성 씨의 진수성찬 대접받고 나면 치러야 할 대가도 만만치 않단다.
식사 또 이제 다 하고 저기 와이프는 설거지 좀 해주고, 매형 누나는 지금 바로 콩 좀 키로수 정확하게 재갖고 콩 좀 매주.
뭐 몇 킬로?
준비.
28킬로?
오늘 28kg로.
김치 좀 닦아줘. 맞아.
아버지는 나무 하실 때 저기 저 경기 싣고 있대. 어찌 된 건 아버지는 무리해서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요.
대장은 아버지고, <laughs> 그 다음에 부대장은 장모님이고, 넘버 3가 매형인지 누나인지는 좀 헷갈리고.
아침 밥상 물리고 나면 아버지를 제외한 가족들이 명성 씨를 부르는 호칭부터 바뀐다.
<laughs> 근데
대표님이라고.
그렇죠.
<laughs> 왜냐면
밤에만 자기야 그래.
화날 때는 저기요 할 수도 있지만. <laughs>
3, 2, 6, 6 시끄럽게.
본격적인 일과는 지금부터다.
이게요, 콩 종류 아실랑가 몰라도 이게 배꼽이 까만 애가 있거든요.
네.
겉파랭이, 겉이 파랗다 해서 겉파랭이라고 불러요.
우리 시골에서는 거파랑이라고 불러요.
자, 봐보세요. 틀리죠? 배꼽이 까맣고 얘보다는 얘가 수확이 좀 늦고 수확도 좀 작지만 훨씬 달아요. 이 노란 대두콩만 하기에는 메주가 좀 덜 맛있더라고요. 제가 해본 결과.
매주 써온 경력이라면 명성 씨보다 10년은 앞선다는 누나 명숙 씨도 처음 접해보는 방법이다.
동생 명성씨가 전국을 돌아다니며 배워온 비법에 새로 개발한 비법까지 요즘 다시 배울 게 많다.
이제 이게 저희 청국장이나 메주 쓸 때 항상 넣는 그 약재물입니다. 저희는 콩을 안 불리고 이 약재물을 넣어서 이 약재물이 콩이 다 먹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된장이나 간장에서 메주치가 거의 덜합니다. 누나, 이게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것은 불 처음에 떼기 시작할 때 시간 체크 꼭 해놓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그 몇 시까지 갈 건지 그 3시간 딱 체크하고.
예. 10시 15분.
3년 전 이곳에 오기 전엔 부산의 한 초등학교 방과후 교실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던 선생님이 이곳에선 영락없는 학생 신세다.
처음에는 많이 망설였죠. 왜냐면 내가 10월, 9월까지 다른 이제 직장 다니다가 10월부터 했는데 바로 11월 말부터 이제 메주를 썼으니까 어마어마한 양이 그러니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제자들이 일단 개념 없이 차는 구설을 보니까.
상상 외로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중간에 많이 좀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많이 했는데 또 그때마다 또 김 대표가 좀 달래고 <laughs> 또 다시 시작하고.
근데 끊어진 그 신경을 다시 되살려줘야 되는데 그런 것은 진짜 어렵긴 어려운 방법이네.